지난 십구일 광양시 보훈회관에서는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포스코 광양제철소 패밀리굴렁쇠 연합봉사단과 연계하여 광양거주 고령 보훈가족들에게 사랑의 세족식 및 건강신발 증정 등 위로 행사를 개최함으로써 보훈가족들을 예우하고 존경하는 사회 분위기를 조성을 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광양시 보훈회관에서 김한희 순천보훈지청장을 비롯하여 포스코 광양제철소 패밀리굴렁쇠 연합봉사단 회원 약 삼십여 명과 광양시내 거주 보훈가족 대상자인 국가유공자 어르신들이 참여하여 엄숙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날 세족식은 포스코 광양제철소 패밀리굴렁쇠 연합봉사단에서 회원들이 보훈가족 발 씻겨드리기와 사랑의 양발 및 건강 신발 등을 증정하고 보훈가족과 함께 오찬을 하며 격려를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처럼 자유와 풍요를 누리는 것은 이 땅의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거룩한 희생을 하신 존경하는 보훈 가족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헌신한 보훈 가족 여러분들에게는 비할 수 없는 아주 작은 그 성의지만 애호하고 존경하는 진실된 마음이 담겨있는 오늘 행사위원이 부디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번 행사를 통해 국가유공자에 대한 애호와 관심이 주위에 확산되고 나라 살리는 정신을 배우고 되살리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이번 세족식을 주관한 포스코 패밀리굴렁쇠 연합봉사단은 이천칠 년 순천보훈지청 보비스희망봉사단으로 가입하여 매년 보훈가족 사랑의 세족식 및 건강신발 증정, 보훈가족 주거여건 개선사업, 김장김치 지원 등으로 국가유공자와 그 유족들의 희생과 공헌에 상응한 존경과 예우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지역사회에서도 외국인 근로자들의 고충처리, 한글 공부 등 국가 이미지 제고에 앞장서며 소외된 복지시설의 장애인 어르신들에게 식사수발, 임용봉사, 목욕봉사 등의 활동 지원과 지역 청소년들에게 유해 환경에 빠지지 않도록 방과 후 봉사활동 지원으로 꿈과 희망을 심어주어 지역사회의 아름다운 봉사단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에 지역의 자원봉사자들이 앞장서서 보훈가족을 대상으로 펼치는 세족식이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국가유공자들에게 그나마 큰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 복지방송 노림다.